어, 여기 왜 다 초록색이지?
전화를 켜야 할 것 같아요.
본인이 켜세요.
보조 발전기를 작동시킬 방법을 찾으세요.
얘는 뭐 시키기만 하냐?
누가 알겠어요? 나중에 다 보내줄 수도 있고요.
어, 배고파.
아마 이걸 필요로 할 거예요.
어, 이거 뭐야, 후레쉬인가?
아니 이게 뭐야? 아 어떻게 된 거지?
저번 주에 impostor가 다 우주로 보냈대.
근데 이거 왜 안 켜지지?
배터리가 없나 봐.
어서 오십시오, 행운의 손님.
배터리 있어요?
네.
와, 다 모았다.
다시 일을 시작한 것 같군. 전화를 다시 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보상으로 여러분을 모두 보내드릴게요. 하지만 먼저 인사 파티를 열지 모두 파티 티켓을 교환하세요. 파티가 끝나면 전부 보내줄게요. 약속할게요. 정말 잘했어요. 맛있는 케이크를 만들 준비를 하세요. 모두가 케이크 한 조각을 얻으면 나가서 집으로 돌아갈 수 있어요. 거기서 재밌게 즐기세요.
오늘따라 말이 좀 많네.
자, 이제 거의 다 왔어.
이제 대놓고 블록까지 뛰잖아.
풍선 터지기 전에 어서 가자. 터졌다.
이쪽으로 밀어.
아니야 이쪽이야. 에이 그냥 가지고 가자. 야 제발 저리 좀 비켜. 내 앞에 좀 치워. 되는 게 나왔다.
떼굴떼굴.
얘들아, 나 모자 주웠어.
나도 같이 가.
내가 막아둘게.
고마워, 악당갱이.
우린 다시 들어가자.
왜 들어가?
몰라 들어가지던데?
아무래도 내가 그들을 무시한 것 같다. 점점 더 광란에 빠져들려고 해요.